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독스입니다. 오늘은 애니매니아 저의 첫 신화 육도 나루토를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육도 나루토를 만들었으니까 한번 애들을 여기만 나오네. 잠깐 쓰고 때리고 데미지가 좀 많이, 많이 받네. 한 30% 정도 받는 느낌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웨이브 2 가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 2로 가서 애들을 좀 약 올려주고 2번 스킬 가겠습니다. 아! 안 맞았네. I'm sorry but I love 다 거짓말. I'm sorry but I love you. 아이씨, 자꾸 위에 서냐고. 잠깐만. 자꾸 위에 서냐고. 이건 아니잖아. 어떻게 되냐. 아, 조금 아래 되구나. 아, 좀 어렵다. 방향 조절이 이게 스킬 쓰는 기술이 좀 어려운데? 갑자기 주먹 때니까 이게 3번 다시 한 번 더. 내가 뭔 일이냐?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씨. 잠깐만, 뭔 일이야? 씨. 잠깐만, 뭔 일이야? 씨. 아니, 이러면 안 되지. 아니, 이건 아니지. 아니, 자꾸 위로 가냐고. 자꾸 위로 가냐고. 잠깐만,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거 저 반영 조절 어떻게 했냐고. 이거 갑자기 쭈랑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렇게 식으로 하면 되구나. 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아, 나. <laughs> 내가 번지 다 거냐. 다시 한번 더 갈게요. 자, 이제 애들 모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해볼게요, 여러분들. 아, 나, 씨, 내가 왜 이런 짓을 했냐. <laughs> 어이가 없네. 가자. 아래 내리고 나서는 것. 오케이. 후. 자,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Hey, come on, come on. 툭, 타, 타, come on, come on. 구미야, 나에게 바람을 대라. 원기요.
자, 일로와, 일로와. 내한테 내 먹이 줄게, 먹이. 맛있는 거 줄게, 맛있는 거. 진짜요? 맛있는 거요? 응, 맛있는 거 줄게. 일로와, 얼른. 맛있는 거 뭔데요? 가라, 쿠라마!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어. Delicious. <laughs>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시 줄게, 다시 줄게. 나생관 마세이. 방금 진짜 잘했구나, 이거는. 오. 아야야야야야. 여기 다시 먹이 줄게. 일로와. 먹이, 먹이, 먹이 줄게. 먹이, 먹이. 맛있는 거 줄 수 있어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줄 수 있어. 맛있는 거요? 어떤 건데요? 쿠라마 먹이야. 넌 쿠라마한테 먹이 주는 거야. 알겠니? 자, come on, boss. Boss, come here. Okay. Okay, okay, come here, come here. Yes, okay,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Okay, yeah, yeah, yeah. Boss, come here. 가라, 쿠라마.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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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laughs> 오우씨. 쿠라마 기술 good. 오, 쿠라마 기술 very good. 두 번째는 네지섬에 가볼게요. 네지 나오는 전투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크라 주고, 마세이 데미지 주고, 데미지 주고, 오케이. 데미지 주고, 웨이브 clear. 자, 2, 웨이브 2. 자, 오면서 차크라 쓰고, 나생관. 자, 주고, 쿠라마 무기. 어디 쓰고냐, 어디 쓰고냐, 어디 쓰냐, 어디 쓰냐, 어디 쓰냐. 맞았네. 개꿀. 오, 웨이브 4까지 clear? 오, 이게 아닌데? 자, 웨이브 가겠습니다. 오, 이런 식으로 공대가 clear됐다? 오, 갑자기? 나생관. 바삭. 자, 웨이브 6. 다시 구미. 가라. 조준해서 마사이. 뒤까지 KO. 오, 구미 좋다. 구미물 좋다. 오. 너희들 뚝배기나 줄게. 어? 어딜 때려, 어딜 때려, 어딜 때려, 어딜 때려. 얘들아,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맛있는 거 줄게, 맛있는 거. 맛있는 거요? 뭔데요? 쿠라몽다! 가라, 쿠라마! 냠냠짭짭. 맛있구만. 차크라 공격을 받아라. 나생관! 캬, 기가 막히구만. 자, 보스, come here, come here. Oh, come here, now, come here, come here. 쿠라마, 가라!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 <laughs> 나생관 잘 죽어라. Delicious. 자, 마지막으로 페인 삼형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은 나생관 피하고 피하고, 아, 이씨, 아, 좀 봐라, 씨. 입에 불나게 정말 가라. 오케이, KO. 두 번째 페인 가라 구미. 파파파파파파파파파 날려버려. 그렇지. 나생관 탁 메롱. 세 번째, 너 지난 선생님을 지난 선생님을 죽였지. 그래, 아파. 이 자식이 감히 나를 화나게 만들어? 가라 쿠라마 보스다오. 아이씨, 이 새끼가 나라 나생관. 자식 어디서 까불고 있으니 이 새끼가 막, 응? 무슨 형님한테 까불고 있어?